안녕하세요. 써디케이입니다. 오늘은 1번 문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시그마 k가 2부터 10까지 될 때 이런 부분 분수들의 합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 부분 분수를 다르게 표현을 해보자면 k-1분의 1 마이너스 k분의 1의 꼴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시그마 k에서부터 k가 2에서부터 10까지 반복되는 것이므로 순서대로 적어보았을 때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입니다. 이런 식이 반복이 되어서 맨 마지막에는 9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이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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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서 1 마이너스 10분의 1과 동일하므로 답은 10분의 9가 됩니다. 2번 문제입니다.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sn을 이렇게 표현을 할 때 이러한 시그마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먼저 sn에서 sn-1을 빼게 되면 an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이고 이 값은 n제곱 플러스 4n에서 n-1의 전체 제곱 플러스 4n-1이 될 것이고 이 값을 정리를 하면 플러스 4n-4가 됩니다. 그러면 이 값, 이 값, 이 값, 이 값이 없어지고 이 안에 있는 값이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3이 되므로 an에 해당하는 값은 2n 플러스 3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식을 표현을 할 때 우리는 2n 플러스 3 곱하기 2n 플러스 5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이것분의 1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값에 시그마만 붙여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은 표현을 할 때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2분의 1을 앞으로 빼주고 2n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2n 플러스 5라고 부분 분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조금 나열을 해보자면 2분의 1을 앞으로 빼줬을 때 첫 번째 항부터 시작을 해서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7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의 형태가 되고, 맨 마지막까지 하게 되면 10을 대입을 해야 되므로 23분의 1 마이너스 25분의 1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없어지고 또 이렇게 없어져서 2분의 1 곱하기 5분의 1 마이너스 25분의 1이 되는데, 이 안에 있는 값이 25분의 5에서 25분의 1을 빼므로 25분의 4가 되므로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답은 25분의 2가 되게 됩니다. 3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an에 해당하는 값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, 이 값을 첫 번째 항부터 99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먼저 이 식을 유리화를 하게 되면 an에 해당하는 값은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이 될 것이고, 분자에 해당하는 값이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은 n 마이너스 n 플러스 1 분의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1이 될 텐데, 이 밑에 있는 값이 마이너스 1이 되므로 an의 값은 결국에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값이 an인데 첫 번째 항부터 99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는 것이므로 이 값은 나열을 해보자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하게 된다면 마지막은 마이너스 루트 99 더하기 루트 100이므로 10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계속해서 없어지다가 결국에 남는 건 마이너스 1과 10만 남음으로 답은 9가 됩니다. 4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an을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그 an들을 첫 번째 항부터 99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게 된다면 a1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루트 0 더하기 루트 2가 될 것이고, 그리고 a2 같은 경우에는 n 대신에 2를 대입을 함으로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루트 3, 그리고 세 번째까지 해보겠습니다. N 대신에 3을 대입을 하게 된다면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4가 될 것입니다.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테고, 그리고 마지막에서 두 번째 98을 대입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루트 97 더하기 루트 99가 될 것이고, 그리고 맨 마지막 항은 마이너스 루트 98 더하기 루트 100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두 칸 떨어진 것과 두 칸 떨어진 것과 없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뒤에 것은 자연스럽게 다 없어지게 되는데, 그렇게 없어지게 된다면 마지막에 남는 것은 이렇게 마이너스 97과 앞에 두 칸 앞에 있는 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98과 앞에 두 칸 앞에 있는 게 없어져서 결국에 남게 되는 것은 4개만 남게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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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칠한 부분만 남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정리하자면 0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없어지고 나머지 마이너스 1과 플러스 루트 99와 플러스 루트 100은 10이므로 이를 정리를 하면 9 더하기 루트 99가 되고 이 값은 3 루트 11이 됩니다. 따라서 P의 값은 9, Q의 값은 3이 되므로 답은 12가 됩니다. 5번 문제입니다. 수열 AN의 일반항이 이렇게 표현이 됐을 때 이 AN을 첫 번째 항부터 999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A1 같은 경우에는 로그 2분의 1로 표현이 되고 A2는 로그 3분의 2로 표현되고 A3는 로그 4분의 3으로 표현되므로 이 값들을 계속해서 더해가는 것인데 마지막 항까지 한 번만 적어보자면 로그 1000분의 999까지 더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를 표현을 할 때 모두 상용 로그이므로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4분의 3 곱하기 계속해서 반복이 되어서 1000분의 999까지 가능할 것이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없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결국에 남는 것은 로그 10의 1000분의 1이 되고 이 1000분의 1이 10의 마이너스 3제곱이므로 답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6번 문제입니다. 로그 1 마이너스 k제곱분의 1을 K가 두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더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이것을 표현을 할 때 이 안에 있는 값을 k제곱분의 k제곱 마이너스 1 이라고 쓸 수가 있고, 이 값은 k분의 k-1 곱하기 k분의 k 플러스 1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값을 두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차근차근 대입을 해보게 된다면 로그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이 되고 더하기 로그 3분의 2 곱하기 3분의 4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더하게 된다면 맨 마지막 항은 로그 k 대신에 5이므로 5분의 4 곱하기 5분의 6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게 이 식과 이거, 이거와 이거가 없어집니다. 왜냐하면 더했을 때는 그 안에 있는 진수끼리 다 곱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이 값과 이 값, 이 값과 이 값이 없어지고 이 앞에 있는 4와 4가 없어지고 5와 5가 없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결론적으로 남는 것은 이렇게 2분의 1과 5분의 6만 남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정리해주면 로그 밑이 10이고 2분의 1 곱하기 5분의 6이므로 5분의 3이 됩니다. 그래서 이를 다르게 표현을 해보자면 로그 10의 10분의 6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값은 로그 10의 6에서 로그 10의 10이므로 1을 뺀 값과 동일하므로 답은 로그 6 마이너스 1이 됩니다.